안녕하십니까. 행복은행 ATM입니다. 사용하실 언어를 선택해 주십시오. Good morning. This is A T M of 행복 Bank. Select your language. 한국어. 한국어를 선택하셨습니다. 원하시는 거래를 눌러 주십시오. 현금입금. 현금입금을 누르셨습니다. 입금하실 현금을 투입구에 넣어 주십시오. 찰칵. 감사, 인내, 온유, 사랑, 친절, 불안. 입금할 내역이 맞으면 확인을 눌러 주십시오. 확인. 감사, 인내, 온유, 사랑, 친절이 입금 처리되었습니다. 불안은 위조지폐이므로 입금하실 수 없습니다. 반환된 위조지폐 불안은 분쇄기에 넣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이용해 주십시오. 혹시 놓고 가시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땡그랑 한 푼, 땡그랑 두 푼, 돼지 저금통이 어유 무거워. 오늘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하루도 빠짐없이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맞이하는 여기는 Episode Radio. 저는 여러분의 비타천입니다. 다들 돼지 저금통에 동전 저금해 본 경험 있으시죠? 새해가 되면 새해 결심 중 하나가 저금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릴 적에 빨간 플라스틱 돼지저금통 하나 사서 동전을 하나하나 넣어서 채우는 그 재미가 솔솔했죠. 땡그랑 한 푼, 땡그랑 두 푼, 돼지 저금통이 어유 무거워.
동전 지갑에 넣고 다니는 것보다는 저금통에 넣으면 소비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죠. 또한 매일매일 저금통이 얼마나 채워졌나 흔들어 보면서 행복감을 느끼기도 했죠. 그러다가 돈이 필요하면 투입구를 살짝 적당히 벌려서 꺼내서 쓰고, 한번 꺼냈으면 그 다음엔 더 쉽게 꺼냈었던 것 같아요. 돼지 저금통에는 한 푼, 두 푼 모은 돈이 들어있고, 필통에는 연필, 볼펜, 지우개 같은 필기구가 들어있고, 옷장에는 알록달록 예쁜 옷들이 걸려 있고, 신발장에는 운동화, 구두 등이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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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나무 열매에 하모니카가 들어있네.
그리고 옥수수 껍질을 벗기면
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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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
그렇습니다. <laughs> 옥수수 껍질을 벗기면 하모니카처럼 생긴 옥수수가 나오죠. 그런데 붕어빵에는 붕어가 안 들어있고 아이스크림 보석바에는 보석이 들어있지 않죠. 오늘의 문제 나갑니다. 꿀단지에는 달콤한 꿀이 담겨져 있습니다. 과일 바구니에는 과일이 담겨져 있고요. 좋은 책에는 감동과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마음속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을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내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Episode Radio와 함께.